영어 말하기의 오게티, 당신의 콩글리시를 원어민의 발음으로 바꿔주는 Clear Speech Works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Clear Speech Works는 11세 이상 영어 능력 초중급 이상의 학습자에게 보다 자연스럽고 분명한 발음으로 영어 말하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보스턴 Northeastern University의 언어 교정 전문가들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전 세계적인 교육출판협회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42개 언어를 분석하여 각 모국어를 사용하는 학습자들이 영어 발음에 있어 중점적으로 훈련해야 하는 24개 항목들을 탑재하였고, 이 훈련을 통해 단어나 문장의 취약한 발음과 억양 등을 보정해 전반적인 영어 듣기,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Clear Speech Works는 총 24개의 유닛과 Technical Words by Professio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자가 모국어인 한국어를 선택하면 24개 중에서 한국인이 집중적으로 학습할 단원들이 선택됩니다. 각 유닛마다 영어 고유의 pronunciation, stress, Linking, intonation 등을 연습할 수 있으며 취약한 부분은 집중적인 훈련을 통해 원어민의 발음에 가까운 유창한 영어 발음을 갖게 됩니다. 각 학습 단원은 세분화된 파트별로 나누어져 300개 이상의 word pairs, Sound Discrimination, Sentences, Workplace Practice, Professional Vocabulary, Video Presentation 등 다양한 연습 활동을 통해 충분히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순서에 상관없이 학습자에게 필요한 부분을 골라 효율적이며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레슨에서는 원어민의 발음을 남녀로 구분해 반복해서 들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학습자는 잘 들리지 않거나 발음할 수 없는 소리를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또한 녹음 버튼을 활용하여 자신의 발음을 녹음하고 원어민의 발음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이 탑재되어 있어 어려운 내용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어 발음에 대한 90개의 동영상 강의와 발화의 원리를 담은 그림을 통해 어려운 발음을 이해하기 쉽게 자세한 설명으로 제공해주며 모든 학습 활동에서 5,000개 이상의 단어, 문장, 그리고 전문적인 어휘를 제시해줍니다. 영어 말하기에 장애물이 되었던 취약한 발음을 놀랍게 향상시켜주는 Clear Speech Works 프로그램, 전문가의 손길을 느껴보세요. 학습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네이버 영어공부 성공비법 카페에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